네, 안녕하십니까. 트윈스볼 투나잇의 양사장입니다. 엘지 트윈스가 한화 이글스를 꺾고 어제 참 답답한 경기였는데 오늘은 승리를 거두면서 연패가 길어지지는 않았고요. 어, 류현진, 양현종, 김광현 나온 경기를 모두 졌지만 나머지 그 아닌 경기들에게서는 또 이 승을 거두면서 내일 이기면 또 위닝 시리즈를 노려볼 수 있는 중요한 승리였고요. 오늘도 사실 타구의 운도 좀 따르지 않고 답답한 흐름이었습니다만 어, 이 대 일 상황에서 만루에서 오지환 선수가 이 타점 적시타로 혀를 뚫어줬고요. 마지막에 또 많은 스코어가 나면서 결국에는 구 대 삼 여유 있는 승리를 거뒀습니다. 오늘 경기 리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우리가 아쉽게 졌는데 최근 흐름들에서 지는 경기는 뭐 다른 게 없습니다. 조금 공격력에서 답답한 부분들, 뭐 병살타가 나온다거나 어, 아니면은 좀 맥을 끊는 플레이들이 나온다거나 뭐 작전에 실패한다거나 이런 경우들이 좀 나와서 어, 이게 좀 한번 다득점이 나오면은 우리가 어, 좋은 타격 흐름으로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오늘 뭐 홍창기 선수가 잘해줬고 그 다음에 이제 나온 타자들이 조금 기복이 있는 타격을 보여주다가 오늘은 중요한 찬스들에서 이 찬스들을 다 살리면서 구 대 삼 어, 좋은 경기를 보여주고 승리를 거뒀습니다. 홍창기 선수 멀티히트에 이 타점이고요. 오지환 선수 오늘 삼 안타 이 타점 영양만점 활약을 보여줬고 오스틴 딘 선수가 삼 타점을 추가하면서 구단 한 시즌 최다 타점 신기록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디트릭 엔스 선수 오늘 유일하게 맞은 피안타가 채은성 선수에게 허용한 홈런이었죠. 이 안타 제외하고는 노히트였습니다. 육 이닝 일 실점으로 오늘 시즌 십이 승째를 달성을 했습니다. 자, 피홈런 하나가 아쉬웠지만 결국 제가 한화전 프리뷰 영상 때도 얘기를 했듯이 최대한 뭐 우리의 선발 투수들은 뒤에 투수들 또 타자들을 믿고 결국에는 최소 실점으로 좀 막아주는 게 중요하다. 투구수가 좀 차더라도. 물론 어제 손주영 선수는 칠 이닝 이 실점 퀄리티 스타트 플러스를 하고도 선발승을 못 챙겼습니다만 사실 어제는 타자들이 좀 점수를 뽑아줘야 되는 게 맞고요. 어, 방향성으로 보자면 어제 손주영이나 오늘 엔스나 정말 좋은 피칭을 해줬습니다. 결국에는 최소 실점으로 막으니까 자연스럽게 투구수도 조금 줄어들고 초반에 좀 많았던 것들이 어, 투구수도 줄어들면서 퀄리티 스타트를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그러면서 시즌 십이 승째를 달성했고요. 오늘은 탈삼진은 좀 적었지만 전체적으로 엔스 선수 공의 구위에 힘이 있기 때문에 또 잠실에서는 넓은 구장을 최대한 활용하면서 어, 플라이 아웃이 나와도 구장이 넓기 때문에 다 처리할 수 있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엔스 선수가 오늘 뭐 홈런 하나 맞은 거 실투 허용했지만 그래도 어, 나머지 한화 타자들을 상대로 좋은 피칭을 해줬고요. 특히나 체인지업의 좀 완성도가 시즌 막판에 갈수록 좋아지면서 사용할 무기가 하나 늘어난 느낌이고, 원래 뭐 직구나 슬라이더는 좋았는데 체인지업까지 추가가 되는 모습이었고, 사실 뭐 최은성 선수에게 홈런을 맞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큰 위기 없이, 오히려 초반이 문제였죠. 초반에 조금 투구수가 많아지면서 문제가 좀 있었는데 그래도 더블아웃이 나오고 병살타 상황이 나오면서 위기를 잘 탈출을 했고요. 육 회까지 아흔일곱 개의 공을 던졌습니다. 퀄리티 스타트와 함께 시즌 십이 승째를 달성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오프닝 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최근의 경기들에 이기는 경기에서는 이렇게 타선이 조금씩 터지는데 지는 경기들에서는 뭔가 주자가 있는 상황에서 좀 흐름이 뭐 작전 사용 여부를 떠나서 작전을 쓸 때도 결과가 안 좋고 안 쓸 때는 또 더블아웃이 나오거나 하고 이러면서 조금 경기가 점수 나야 될 때 못 나고 선수들도 좀 조급해지고 벤치도 조급해지고 이런 상황이 생겼는데 이 오지환 선수가 이 만루에서의 적시타를 치면서 저는 불운이 끝난 것 같고요. 이미 이 초반에 이득점이 날 때도 우리가 상대 선발이 대체 선발 이상규였지만 조금 고전한 부분이 있는데 그래도 선취점과 추가점은 컨택을 통해서 잘 뽑아내 준 것 같아요. 선취점을 뽑을 때도 홍창기 선수의 안타가 있었고 폭투로 이 루까지 나간 다음에 김현수와 오스틴의 땅볼로 한 점이 났고요. 오지환 선수가 또 사 회에는 삼 루타를 기록을 했고 박동원 선수의 땅볼이 나오면서 또 쉽게 한 점을 났죠. 이 상황에서 채은성 선수의 홈런으로 추격을 하고 있었는데 한화가, 그래서 오 회에는 이제 김서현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오늘 한화가 엘지전에 취약한 김기중 선수를 잠깐 로테이션에서 빼고 이상규 선수를 선발로 쓰면서 불펜데이를 예고했죠. 어, 그래서 많은 불펜 투수들이 좀 이어 던지는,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이 불펜데이가 한번 성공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불펜데이를 했는데 이 불펜데이는 우리가 경기를 더 쉽게 가져가려면 접전에서 김서현 선수가 나오는 상황은 막았어야 해요. 근데 이제 우리가 그렇게 경기를 끌고 가지 못하면서 이 경기에 만약에 김서현 선수가 무실점으로 해서 계속 한 점 차였으면은 또 모르는 거거든요. 그래서 좀 더 최근에 김서현 선수도 폼이 좋았기 때문에 점수 뽑는 게 어려웠는데 김서현 선수 상대로 이영빈 선수의 절묘한 코스에 좋은 스윙으로 안타가 나왔고요. 투아웃으로 어, 이닝이 끝나는 듯 했지만 오스틴 선수, 문보경 선수가 침착하게 안타 이상의 볼넷을 골라주면서 만루 찬스가 이-, 만들어졌고, 이 투아웃 만루 찬스에서 올 시즌 만루타율 십 타수 일 안타로 약한 오지환 선수가 일, 이 루 간에 어, 욕심 없이 좋은 컨택으로 안타를 뽑아내면서 결국에는 사 대 일 여기서 점수가 더 벌어지게 되었고, 아무래도 한화가 불펜데이를 준비할 때 뭐 김경문 감독이나 양상문 투수 코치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타이밍이 이 김서현 선수의 등판이었는데, 만약에 이거 막았으면은 다음 이닝도 김서현으로 가다가 다른 투수 냈을 거거든요. 다른 필승조를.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꼭 찬스를 살리는 게 중요했는데 오지환 선수의 적시타, 어, 사실상 오늘 경기 승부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엘친마당을 통해서, 어, 플립폼 홍보를 좀 했는데요. 플립폼의 주인공 김진성 선수, 아직도 지금 뜨겁게, 어, 많은 분들이 구매를 해주시고 있습니다. 김진성 선수의 플레이어 상품을.
김진성 선수가 오늘 또 만루 위기를 잘 막아내면서 역시 이 헌신좌 수호신다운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사실 넉 점 차에서 이지강 선수를 올린 이유는 역시 이종준, 김진성, 유영찬으로 이어지는 필승조의 등판을 최대한 안 나가게끔 하려고 이지강 선수를 먼저 냈는데 투아웃까지는 잘 잡아놓고 노시환에게 볼넷, 채은성에게 안타, 또 장진혁 선수에게 볼넷을 또 허용을 하면서 결국에는 나올 수밖에 없었죠. 어, 김진성 선수가 넉 점 차의 만루인 홀드 상황이었기 때문에 어, 김진성 선수가 등판을 했고, 대타인 문현빈 선수를 여기서 헛스윙 삼진으로 돌려세우면서 만루 위기에서 벗어났습니다. 역시 문현빈 선수 약점에 있는 포크볼을 잘 사용을 했고요. 팔 회에도 삼진 두 개 곁들이면서 일과 삼분의 일 이닝 무실점으로 홀드를 기록을 했는데, 역시 김진성 선수가 뭐 안 좋을 때도 팔월 말쯤에 있었습니다만 확실히 잠깐의 이 휴식일이 좀 있었죠. 거의 뭐 일주일 가까이 쉬었는데 쉬고 나오니까 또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고, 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말씀드리면은 김진성 선수 플리어 상품 많이 사주시고, 또 엊그제 제가 통화를 했는데 어, 양사장의 트윈스볼 시즌 후에 꼭 출연해서 올 시즌 비하인드 스토리 어, 할 말이 많다고 합니다. 많은 이야기들을 또 전달해 주겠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계속해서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고 김진성 선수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경기 어, 일단은 오지환 선수의 만루에서의 타점으로 점수가 벌어졌고 김진성 선수도 위기 상황을 막아내면서 넉 점 차로 진행이 되고 있었는데, 여기서 확실하게 넉 점을 더 추가를 하면서 결국에는 엘지 트윈스가 어, 달아나면서 경기를 마칠 수가 있었습니다. 물론 구 회 피홈런을 맞기는 했지만 팔 회 선두타자 구본혁 선수가 볼넷을 불러 나갔고요. 안익훈 선수가 번트를 실패하고 이제 투스트라이크에서 공을 쳤는데, 이게 사실은 풀카운트였잖아요. 이루수 땅볼 상황에서 사실 예전에 구본혁 선수도 이런 판단을 한 적이 있는데, 풀카운트에서는 일 루 주자가 스타트를 끊을 수 있기 때문에 땅볼이 나와도 이 루에 승부하는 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근데 황영묵 선수가 이 루에 승부를 하려다가 이 공을 글러브 토스가 빗나가면서 사실상 실책성 플레이를 저지른 거죠. 내야 안타로 기록이 됐습니다만 이렇게 노아웃 일, 이 루가 되었고, 홍창기 선수의 중전 적시타와 김현수 선수의 일 타점 이 루타가 나오면서 두 점을 추가를 했고요. 오스틴 선수가 승부에 쐐기를 박는 이 타점을 추가를 합니다. 이렇게 오스틴 선수는 오늘 삼 타점을 기록을 하면서 엘지 트윈스 한 시즌 최다 타점 신기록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오늘 선제 땅볼 타점으로 구단 최다 타점 타이에 올랐고요. 백십구 타점으로 이 타점을 추가를 하면서 시즌 백이십일 타점으로 엘지 트윈스 한 시즌 최다 타점을 기록한 타자가 되었습니다. 공교롭게도 이 전임 타이틀 기록을 갖고 있던 채은성 선수와 김현수 선수가 보는 앞에서 만들어낸 의미 있는 기록이었습니다. 자, 오늘의 엠브이피 디트릭 엔스 선수입니다. 피홈런 빼면은 정말 무결점 피칭을 해줬고요. 시즌 십이 승째를 달성을 했는데, 사실 엔스 선수가 구 승 이후에는 십 승으로 가기까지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는데 이 십 승 이후에 어, 십 승의 여섯 번째 도전만에 성공한 이후에는 개인 삼 연승을 달리면서 지금 다승 공동 삼 위에 올라 있습니다. 그래서 하트 선수와 원태인 선수에 이어서 이제 네일 선수와 함께 시즌 십이 승으로 다승 공동 삼 위에 올라 있는데, 물론 하트와 원태인이 유리한 건 맞습니다만 똑같이 승리를 기록하면 공동 다승왕이기 때문에 엔스 선수도 충분히 기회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은근슬쩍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고요. 오늘 경기 승리로 시즌 십이 승째를 달성한 엔스 선수 오늘의 엠브이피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제가 강화도까지 또 퓨처스 경기를 보러 갔다 왔는데요. 문성주 선수를 보고 또 퓨처스 선수들 체크를 하러 갔습니다. 퓨처스 선수들 소식은 이철 리포트를 통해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문성주 선수는 이 경기에 나와서 육 회까지 출장을 했습니다. 좌익수 수비도 보고 삼 타수 일 안타를 기록을 했는데 첫 타석에도 잘 밀어쳤지만 삼 루수 정면에 걸리면서 직선타, 두 번째 타석에서는 문성주 선수 특유의 밀어치는 스윙으로 깔끔한 좌전 안타를 기록을 했고요. 사실 세 번째 타석에서는 문성주 선수 마지막 스트라이크 공이 몸쪽으로 깊숙하게 들어왔는데 심판이 삼진콜을 외쳤습니다. 아마 제가 알기로는 오늘 경기는 에이비에스 없이 퓨처스 경기가 진행이 된 걸로 알고 있는데 문성주 선수가 좀 억울한 삼진을 당했는데 물어보니까 어 제가 봐도 들어왔다고 하더라고요. 문성주 선수가 본인이. 근데 이제 제가 봤을 때는, 관중석에서 봤을 때는 볼이었는데 어쨌든 삼진을 당하면서 경기를 마무리를 했고, 문성주 선수가 내일 call-up을 물어봤더니 내일은 아직까지는 예, call-up 가능성이 좀 낮다고 합니다. 물론 이제 깜짝 call-up을 할 수도 있지만 아무래도 오늘도 경기를 다 뛴 게 아니기 때문에 경기를 좀 더 나가보고 어 좀 다음 주에 올라오지 않을까. 아무래도 내일은 퓨처스 경기가 없는데 뭐 연습 경기에 나올 수도 있는 거고요. 그래서 내일 call-up 가능성은 조금 낮고, 아무래도 제가 봤을 때 수비 움직임이 백 퍼센트는 아니었어요. 왜냐하면은 문성주 선수가 복사근 부상을 당하기 전에는 햄스트링 부상 여파로 이제 지명타자로만 나오다가 대타로만 나오다가 이제 복사근 부상을 당하면서 수비 출장은 굉장히 오랜만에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수비의 움직임을 봤을 때 오늘도 좌측 담장을 맞추는 타구가 있었는데 그 타구 문성주의 백 퍼센트 몸 상태면은 전력 질주에서 잡았을 수도 있다, 혹은 점프 캐치했을 수도 있다 라고 생각이 되는 타구가 하나 있었는데 그 타구에 조금 가다가 펜스 플레이 하는 것으로 보아 뭐 몸을 사리는 걸 수도 있고요. 일 군에서의 플레이가 중요하기 때문에. 근데 그거보다는 약간 수비 쪽의 움직임이 아직 백 퍼센트는 아니고 어, 한두 경기 더 뛰고 올라올 가능성이 높지 않나. 또 문성주 선수가 올 시즌에 부상을 두 번 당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확실하게 올라와서 남은 경기와 가을 야구를 또 소화를 건강한 몸으로 해줘야 되기 때문에, 또 이영민 선수랑 김현수 선수가 이 번 타순과 또 외야 한 자리를 잘 메워주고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문성주 선수는 내일 올라올 수도 있지만 주중 경기, 화요일 경기 어, 요 정도에 올라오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됩니다. 어쨌든 문성주 선수의 또 특유의 스윙을 볼 수 있어서 반가웠던 하루였습니다. 자, 내일 경기 에르난데스와 원래는 문동주인데 한화가 조동욱 선수를 올렸습니다. 이 선수 신인이고요. 또 신인 처음 보는 투수라고 떨지 말고 우리 선수들 오늘 보여준 타격감으로 또 좋은 모습 보여주면서 내일은 또 한화가 불펜 아껴놓은 선수들을 좀 빠르게 투입할 수 있기 때문에 또 그거에 대비를 하면서 에르난데스 선수 일 승 이후에 승이 없는데 이 승 달성하길 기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오후 두 시 엠비씨 중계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트윈스볼 투나잇 마칠 시간입니다. 다행히 오늘 무조건 이겨야 되는 날 이겨서 시리즈 전적 일 승 일 패를 마쳤고요. 이제 한화와의 두 경기 남아있는데 이 경기 좀 잘 하면서 상대 전적 우위까지 가져왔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